손 똑바로 들어.
아, 형아 이번에 잘했다 근데. 과연.
아! 아, 선생님, 나 아마 나한테 맞는 시간 너무 좋으세요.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laughs> 땅콩으로 버무린 튀긴 과자. <laughs>
Let it go, let it go, 유튜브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형아, 어디 저 되게 고소한 냄새 안 나냐?
음, 구수한 냄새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clears throat> 이거 말고 뭐 어디서 나는 거지 이거?
어, 저건 뭐야?
어떤 거? 형아 지금 혹시 나 몰래 뭐 먹고 있나?
응. 음, 음, 음.
뭔데? 입에 과자 있네. 여 있네. 여 있네. 나 안 주고 혼자 다 먹으려고 몰래 먹고 있었지?
내가 이거를 너 몰래 먹으려 그런 게 아니라 원래 과자는 몰래 먹어야 맛있잖아.
그렇긴 하다. 하기는 그 학교에서도 선생님 몰래 먹는 과자가 진짜 더 맛있잖아.
당연하지.
그러면 형아, 우리 과자 더 맛있게 먹어볼까?
응. 그럴까?
선생님 몰래 과자 먹어볼 따람!
구독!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어.
짜자잔. 시간에 맛동산 먹기 게임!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
방법 방법.
선생님이 책 보고 있을 때 방향키를 이용해 선생님 눈이 안 보이는 위치로 이동한다. 좌우로 움직여서 엎드려야 한다. 맛동산을 세 개를 먹는다. 정면의 모습을 고려하면서 조금씩 먹는다. 선생님이 볼 때 입안에 과자가 있으면 바로 들키겠지? 선생님이 한번 쭉 돌아볼 때 고개를 들어야 하며 움직여서도 안 된다. 어, 경고 세 장이면 game over. 수업 시간 동안 맛동산 다 먹으면 성공.
오케이, let's go. 어? 어?
아, 밑으로 내려. 어.
경고다.
경고 일 회. 지금 뭐 거기도 지금 지금 오오오 오오오
오, 나 되게 잘하는데?
오오 한 마리 깨버려.
이건 대기.
이건 포기. 오, 시간 시간 시간.
오, 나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오, 오, 무섭다, 무섭다. 이거 욕심내서 너무 많이 먹었다. 너무 많이 먹었다.
야, 입이 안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다시 해봐라. 떠든 사람이 내 이름이 써있네.
자, 이제 하나, 둘, 셋. 아, 입이, 이게 입이 있구나.
아, 진짜.
나 진짜 알았어. 한 번만 더 해볼게.
안
오.
먹었어요. 아, 이거 걸려 이거. 안 먹었어요.
앞에 있는 친구가 고개를 숙여준다.
하나, 둘.
나 걸리라고. 그치?
안 먹었어요.
오, 됐다 됐다 됐다.
안 먹었어요.
<laughs>
아, 진짜 안 먹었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아!
아, 요만큼만 나와도 손 똑바로 들어.
아, 형아 이번에 잘했다 근데.
잘했다.
안 된다.
두 개 정도가 좋아. 이렇게 너무 일찍. 지금은 시간이 너무 아깝다. 이러면 걸리는 거지 이제.
아, 너무 많이 씹었구나. 아,
두 개 정도 넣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이게 이제 아무것도 없을 때 얼굴이야 지금이.
한 개 넣었다. 아! 선생님 눈이 엄청 좋네. 맛동산이 너무 많다.
이게 하나밖에 안 먹어져.
진짜 한 개가 최고다 이거는. 됐다. 최대 두 개까지다.
거의 미션 임파서블이다. 안 돼! 오오오.
그래서 경고다 경고다.
흠!
좋다 좋다.
흠! 아!
아, 먹을 때 걸렸다. 아, 형아 나 귀 아프다.
<laughs> 무조건 걸렸다. <laughs>
아, 열받아서 막 눌렀다.
입이 터질 것 같은데.
세 개.
좋았어.
걸렸다.
오!
오?
좋았어!
걸렸다 걸렸다.
아니야 아니야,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먹어라. 오, 오, 오.
오오오. 야, 진짜, 진짜 잘하고 있어. 시간 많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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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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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다 깼어. 아! <laughs> 맞나? 우리 우리 게임 엄청 잘한다고.
와, 끝나버렸네. 아! <laughs>
야, 우리 뭔가 엄청 빨리 깼는데 어떡하지?
깼는데 어떻게 게임을 잘하면 이 정도만 하는 거다.
하긴 돌아오면 우리 주로 게임을 잘하시던가.
이거 내가 봤을 땐 어려운 게임 아니다.
그렇네. 자, 뭐가?
아, 형은, 형은 못 깼잖아. 형한테는 어려운 게임이지.
뭔 소리야?
다시 해봐. 세 번의 기회 줄게.
한, 한 보여줘.
세 번의 기회를 줄게.
자, 첫 번째 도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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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과연 한 번이 끝나버렸네요, 형님.
아! 두 번째 도전!
막 먹어라, 막.
조용히 해라.
뚜. 오, 살짝 위험했는데. 한 개씩 먹어선 답이 없어요, 선생님.
오, 오, 오.
아! 아, 선생님, 나 아마 나올 때만 눈치가 너무 좋으세요.
한 번 남았네.
긴장해라. 융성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융성. 할 수 있다, 융성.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몇 개 안 남았다. 오, 시간도 많다.
할 수 있다, 융성아.
오, 세 개 먹었는데.
할 수 있어.
오!
하나만 먹고 일어나.
오!
이번에 두 개 먹었다! 어, 맞지? 내가 일부러, 어?
와.
<laughs> 어, 맞지?
뭐, 아니, 뭘 이렇게 진심으로 좋아하는데.
깼다. 뭐야, 못 깰 줄 알았는데 깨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나는 너 깰 줄 알았어.
이렇게 기분 좋은 상태에서 오늘 읽어줄 댓글은 바보가 초성 게임할 때 영상에 달린 댓글, 닉네임 천정숙.
전정숙님.
저 맨날 바보엉아 보고 말투 따라하면서 살아요.
근데 누구 말투? 내 말투 아니면 시우 말투?
내 말투 따라하는 게 더 쉬울 텐데.
아니지, 내 말투가 더 쉽지. 왜냐면 나는 말을 천천히 하면 되니까.
근데 우리 형아 말투는 천천히 해서 속도는 괜찮은데 진짜 멍청해 보여야 돼서 어렵다.
그지? 아니거든. 똑똑해 보이거든. 일, 일은 일, 일, 일은 일, 일, 일은 이.
일, 일은 어떻게 이인데?
더하기 일 말한 건데 너 바보냐? <laughs>
다음에도 이렇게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줘라, 알았지?
고마워.
다음에도 우리랑 재밌는 게임 하고 싶은 따람! 또!